Hello everyone! 자, 지금 여러분은 선생님과 함께 무슨 시간? 바로 알파벳 탐험대 시간에 와 있습니다. 자, 선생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모험 떠나는 뽐쌤이고요. 또 오늘은 또 과연 어떤 단어들 오늘 만나볼지 여러분들 궁금하죠? 그쵸? 자, 일단 먼저 오늘도 우리는 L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만나볼 겁니다. L로 시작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우리 발음 잘 주의해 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야겠죠? 오늘도 큰 소리로 열심히 얘기해 본다라는 거 잊지 말면서요. 오늘 만나볼 단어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Let's take a look at the first picture. 오케이, 이제 첫 번째 그림 보니까 잎사귀 하나가 따단 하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잎은 영어로 영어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우리 잎은 영어로 leaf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나무를 볼 때 잎이 하나만 있지가 않잖아, 그치? 잎이 되게 많아요, 그쵸? 이런 경우 우리는 leaves 라고 얘기를 해서 잎들이라고까지 얘기를 하니까 우리 leaf, 잎 하나, 그리고 leaves, 잎들까지 같이 정리해서 기억해뒀으면 좋겠어요. Alright? 자, 그러면은 우리 잎 같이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자. Leaf, leaf, leaf. 자, 여러분들 가을이 되면은 이 잎들이 어떻게 변해요, 여러분들? 빨갛게 변하고 오렌지 색깔로 변하고 노랗게 변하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 한번 문장으로 얘기해 볼게요. 잎들은 가을에 빨강으로 변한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The leaves turn red in fall. The leaves turn red in fall. Good. The leaves turn red in fall. The leaves turn red in fall. Good. The leaves turn red in fall. The leaves turn red in fall. Good. 잘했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 다음 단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두 발 자전거를 타고 이 친구가 넘어질 듯 말 듯 하면서 열심히 이 자전거를 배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무엇을 하고 있다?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배우다라는 단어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배우다는 learn 이라고 얘기합니다. 발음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 그치? 일단은 learn 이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같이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Learn, learn, learn. 자, 나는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운다. 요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I learned how to ride a bicycle. I learned how to ride a bicycle. Good. I learned how to ride a bicycle. I learned To ride a bicycle. Good. I learned how to ride a bicycle. I learned how to ride a bicycle. Good. Let's look at number three. Okay, 세 번째 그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아빠가 집에서 떠나고 있어요. 그쵸? 떠나니까 엄마가 옆에서 이렇게 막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떠나다라는 단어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떠나다는 영어로 leave라고 얘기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기억해 줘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 쌤이 지금 leave 할 때 좀 길게 뺀 거 기억나지? 그냥 leave라고 얘기하면은 살다라는 단어가 되기 때문에 뜻이 완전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조금 길게 어떻게 leave, leave 라고 얘기한다라는 거 잊지 말면서 지금부터 떠나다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Leave, leave, leave. 자, 나의 아빠는 여덟 시 반에 집을 떠나신다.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My father leaves home at eight thirty. My father leaves home at eight thirty. Good. My father leaves home at eight thirty. My father leaves home at eight thirty. 마지막, my father leaves home at eight thirty. My father leaves home at eight thirty. Good. 잘했어요, 여러분들. Leaf, 잎. Leaf, 잎. Learn, 배우다. Learn, 배우다. Leave, 떠나다. Leave, 떠나다. 여러분들 앞에 단어들 다 잘 따라해 봤죠? 이제 네 번째 단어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표지판 보니까 왼쪽으로 도세요 라는 식의 표현이 딱 있습니다. 그렇죠? 왼쪽으로 도로래, 여러분들. 왼쪽. 여러분들 왼쪽 영어 어떻게 얘기하는 줄 알아? 왼쪽은 영어로 오, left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Left. 자, 그래서 이번에 왼쪽 한번 발음을 해볼 건데요. Foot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발음해줘야 돼. Left, left. 이런 느낌 여러분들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Left. Good. Left. 좀 더 큰 소리로 left. 자, 왼쪽으로 도세요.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돼? Turn left. Turn left. Good. Turn left. Turn left. Turn left. Turn left. 자, 근데 여러분들 left 얘기하니까 갑자기 오른쪽도 궁금하지, 그치? 오른쪽은 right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도세요는 turn right 라고 얘기하니까 이것도 같이 기억해 주세요. 자, 우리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몸이 나와 있는데 다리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예전에 무릎도 한번 공부했었는데 knee라고. 그러면은 이 knee 밑에 부분을 얘기합니다. 바로 다리는 leg라고 얘기합니다. 그치? Leg. 오케이, 같이 또 얘기해 볼게요. Leg.
Leg, leg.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들 기억해 줘야 되는 거. Leg는 몇 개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leg는 두 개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다리가 두 개 있기 때문에 우리는 legs 라고도 얘기 많이 합니다. 요것도 기억해 주면서 저 나는 튼튼한 다리를 가지고 있다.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I have strong legs. I have strong legs. Good. I have strong legs. I have strong legs. Good. I have strong legs. I have a strong leg. Good. 잘했습니다. 자, 이제 또 여섯 번째 단어 볼 건데 지금 그림에 보니까 칠판 앞에선 선생님 있고 학생 한 명이 이렇게 책상에 앉아 있습니다. 그쵸? 자, 이런 거 뭐야, 여러분들? 이런 거 바로 수업이잖아. 그치? 수업. 우리가 지금 이렇게 듣는 것도 수업이잖아. 그럼 수업은 영어로 뭘까요, 여러분들? 수업은 영어로 lesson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Lesson. 스 발음 들어가 있다면 입술 살짝 벌려주면서 lesson 기억해 주면서 자, 우리 lesson 발음 같이 해볼게요. 수업입니다. Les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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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sson. 자, 우리 영어 수업 듣자 한번 얘기해 보자. Let's take an English lesson. Let's take an English lesson. Good. Let's take an English lesson. Let's take an English lesson. Good. Let's take an English lesson. Let's take an English lesson. Good. 잘했어요, 여러분들. 자, 지금부터 살짝 또 리뷰 해보도록 할게요. Left, 왼쪽. Left, 왼쪽. Leg, 다리. Leg, 다리. Lesson, 수업. Lesson, 수업. 자, 여러분들 우리 또 열심히 리뷰해 봤을 거고요. 지금도 선생님한테 일곱 번째 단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와, 일곱 번째 그림 보니까 되게 좀 뭔가 복잡해요. 그쵸? 지금 주차 요원이 지나가는 차를 어떻게 해주고 있는 거야? 지나가라고 허락을 해주고 있어요. 그쵸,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허락하다라는 단어를 한번 영어로 얘기해 보도록 할 거예요. 허락하는 단어 정말 쉬워요, 여러분들. 딱 옆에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어? Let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 근데 let라고 발음하면 안 이뻐요, 여러분들. 그냥 let, let 이렇게 발음해 주면 돼요. Let, 허락하다. 기억해 주면서요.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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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 자, 그는 차가 가도록 허락한다 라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He lets the car go. He lets the car go. Good. He lets the car go. He lets the car go. Good. He lets the car go. He lets the car go. 오케이, 잘했습니다.
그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짜잔! 우리 보니까 이 하트가 그려진 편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딱 보면 알겠지만은 이번 단어 바로 편지라는 단어를 공부해 볼 거예요. 우리 편지에 영어로 letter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트트 발음이 있어서 원래는 letter이라고 발음을 해도 괜찮아요. 근데, 근데 조금 더 외국식으로 좀 더 굴려주게 되면은 letter이라고 발음하니까 여러분들 조금 더 굴리면서 조금 더 리듬 있게 한번 같이 얘기해 볼게요. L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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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ter. 자, 우리 일단 어, 먼저 문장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The Bible is a love letter from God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Bible이란 단어는 이미 여러분들 공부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치? 우리 성경책은 love letter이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love letter 뭐야, 여러분들? 보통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주고받는 편지잖아. 그치? 근데 누구로부터 온 love letter다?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love letter예요. 어, 여러분들 우리 바이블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사랑하시는지 그 모든 내용이 다 담겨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가 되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느끼고 싶으면 꼭 어떻게 바이블 읽어보고 또 여러분도 같이 한번 love letter를 하나님께 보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이 문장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Bible is a love letter from God. Bible is a love letter from God. Good. Bible is a love letter from God. Bible is a love letter from God. Good. Bible is a love letter from God. Bible is a love letter from God. Good. 제일 잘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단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우리 보니까 음, 큰 책상에 아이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 또 보니까 뒤에 책들이 정말 많아요. 큰 책장이 있고 책들이 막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공부도 하면서 책도 빌릴 수 있는 이런 장소는 바로 어디다? 도서관입니다. 그렇죠? 도서관 영어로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우리 발음 좀 주의하면서 천천히 읽어보자. Library 라고 발음을 합니다. 오, 조금 어려워, 그치? Library. 이게 도서관이에요. 특히 lib 할 때 입술 딱 다물면서 rary라고 발음하는 거. 잊지 말면서 우리 도서관 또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Library. Good. Library. Library. 자, 수지는 도서관에 간다 얘기해 볼게요.
Suzy goes to the libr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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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Suzy goes to the library.
Suzy goes to the library. 끝, 끝, 끝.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아홉 단어 열심히 공부해 봤는데 우리 또 리뷰도 해보고 chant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t, 허락하다. Let, 허락하다.
Letter, 편지. Letter, 편지. Library, 도서관. Library, 도서관.
Let's chant. Sing loudly. Ready, go. Leaf, ip, leaf, ip, leaf, ip. Learn, 배우다. Learn, 배우다. Learn, 배우다. Leave, 떠나다. Leave, 떠나다. Leave, 떠나다. Left, 왼쪽. Left, 왼쪽. Left, 왼쪽. Leg, 다리. Leg, 다리. Leg, 다리. Lesson, 수업. Lesson, 수업. Lesson, 수업. Let, 허락하다. Let, 허락하다. Let, 허락하다. Letter, 편지. Letter, 편지. Letter, 편지. Library, 도서관. Library, 도서관. Library, 도서관.
뿅! 선생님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이제 퀴즈 하면서 오늘 레슨 정리해 볼까 하는데요. 우리 오늘은 fill in the blank 들어가면서 우리 그림 보고 문장 빈칸에 알맞은 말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 친구 열심히 자전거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배우다라는 단어 우리는 learn이라고 배웠었죠. 그래서 우리 단어 한번 쏙 집어넣어 볼게요. I learned how to ride a bicycle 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Very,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열심히 오늘 L 친구와 함께 열심히 연습을 해봤는데요. L 친구 은근히 발음이 까다로운 친구 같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수업 마치고도 또 반드시 여러 번 단어 반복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의 이런 좋은 발음을 만들어 본다라는 거 선생님과 약속하면서요. 선생님 다음 시간 또 여러분들 만나도록 할게요. Alright, see you next class. Bye bye.